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통일될 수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 가능합니까?
우리의 소원은 통 꿈에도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 이정성 다해.
미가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예언을 했고 그 예언이 성취가 됐고 이스라엘이 정의롭지 못하고 자비롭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해서 우리 육이오 전쟁보다도 훨씬 더 참혹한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했습니다. 이 내용이 오늘 우리들에게 반면교사가 돼야 되리라고 생각이 돼서 이 말씀을 선택을 했습니다.
Mikéás
멸망당한 이스라엘 회복 희망 제로.
profétált, de hol háborúhoz képest gondolom szenvedést
이유, 최강의 바벨론에 끌려갔습니다.
szenvedtek, illetve
참혹하게 망했습니다.
Bíblia. Az
남아있는 사람들은 노인과 장애인만 남겨놨습니다.
különben sárga akik maradtak, az idős, azok haláltak.
다 끌고 가고 죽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은 아주 작은 땅덩어리고 작은 소수민족입니다.
Izrael nép olyan nagy nép.
이 작은 소수민족이 참혹하게 학살을 당했으니 그 숫자가 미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Olyan
이 작은 숫자의 히브리 민족이 중근동을 다 통일한 바벨론 제국, 거기서 독립할 수 있을까요? 희망 제로. 바벨론이 망합니다.
Semmis a Babilonban megszabadult, lehetséges
메대가 바사가 들어섭니다. 역시 희망 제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통일될 수 있습니까?
Lehetséges ez
우리 힘으로 가능합니까?
mérünk-e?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 우리가 힘쓸 수 있습니까? 우리는 기적을 이룬 건 사실입니다.
Oroszország, hú, az dolgozik.
육이오의 폐허 속에서 세계에서 경제 십 위 안에 드는 경제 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Teljesen már világon első tíz, tizedik helyen hadművelet fejlődött csodát katonai úttörő.
여러분, 군사 쪽에는 세계 육 대 강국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미국이 할 말 할 수 있습니까? 못하잖아요. 중국이 할 말 할 수 있습니까? 못하잖아요. 러시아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하는데 러시아에다 대고 너희들 왜 전쟁하냐? 말합니까? 못하잖아요. 말을 해야 되는데 못해요. 이유가 뭐죠?
Hogy nem is szó, orosz ország ha nem tudom szóval H négy
힘이 안 됩니다. 힘이 안 돼요. 이 사 대 강국, 이건 지금의 문제가 아니라 긴 역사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침략을 당했었고 일어서다가 또 밟혔고 일어서다 또 밟혔습니다.
Amerika, Japán, Kína, orosz, hatalmas Orosz, próbált felpróbálni, de visszaesett.
여러분, 지난 몇 년 동안 일본이 우리에게 경제보복하고 중국이 우리에게 경제보복하고 우리 다 알잖아요.
Orosz Kína, hallgat,
우리는 힘 모아 일어서고 있습니다. 이 열강 속에서 우리가 마음대로 통일이 될까요?
hatalmas
남북이 합쳐서 강국 되는 거 이 사람들이, 이 나라들이 박수 쳐줄까요?
kell első
어림도 없는 일이죠. 희망 제로. 이스라엘의 회복 희망 제로. 그런데 이스라엘은 돌아왔습니다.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Izrael helyreállt.
성곽을 건축했습니다. 어엿한 국가로 다시 세워졌습니다.
Újra.
자기들 힘입니까?
Talpra állított Izrael. Saját erőből nem tíz százalékot sem saját
일 퍼센트도 자기들의 힘이 아니었습니다. 아니, 온전한 백 퍼센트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száz Isten Isten beavatkozott így.
그 방법을 오늘 아주 짧은 미가서 이 장 십삼 절 한 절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방법이 뭐죠?
Másik tizenhárom tanította hogyan történt.
첫 번째 방법이 길을 여는 자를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Isten úttörőt, úttörő.
이스라엘이 희망 제로인데도 이스라엘의 힘으로는 도저히
Izrael számára nem teljességből
나라를 다시 일으킬 수 없음에도 하나님은 단단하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길을 여는 자를 세우셨습니다.
feltanulni Izrael Izrael Isten megállított úttörőt.
누굽니까? 고레스를 세우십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로 팔 절의 내용을 지금 읽었으면 좋겠는데 안 믿겠습니다.
Ézsaiás negyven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회복할 수 있도록 길을 여는 자를 딱 세웠는데 고레스 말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해방령을 내리니까 길이 딱 열리지 않습니까? 이 사 대 열강 속에 다시 통일이 될 수 있으려면 이 사 대 열강 중 누군가에게 하나님이 길을 낼 수 있는 힘 있는 누군가를 세워서 길을 내실 것입니다.
Által
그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olyan vezetők.
두 번째 방법이 나옵니다. 그들의 왕이 앞서갔다고 했습니다. 길을 여는 자를 하나님이 딱 세우시고 이스라엘 고레스가 내준 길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누가 나가느냐? 그들의 왕이 앞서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기록을 보면 하나님이 정치적인 지도자 스룹바벨과 느헤미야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 앞에 딱 내세웠습니다. 신앙의 지도자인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학사 에스라를 앞에 딱 내세웠습니다. 이들이 희망 없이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서서 고레스가 여는 그 길을 향해 나갔습니다. 상황은 절대로 만만치 않습니다. 이때마다 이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려하고 힘을 일으켰습니다. 어떤 때는 강압적으로 저들을 이끌었습니다. 느헤미야 같은 사람은 뺨도 때렸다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통일에 앞장설 수 있는 정치적인 지도자, 신앙적인 지도자를 세워야 합니다. 국민을 통합시키고 국민이 하나 될 수 있도록 그런 지도자를 세워줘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치 현실이 통일이 가능한 현실입니까?
Szintén a munkát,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정치적인 현실이 통일이 가능한 상황이냐고요. 그 다음에 우리 기독교, 우리 기독교를 보면 통일이 가능합니까 정말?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이
hány egyház.
지도자를 세우셔야 합니다. 강력한 그 권위 앞에 누구도 반박하지 않고 복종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셔야 합니다.
Kell. Aki körül
지금 이스라엘 얘기입니다.
Most Izrael
스룹바벨, 느헤미야 성경 읽어보세요. 얼마나 강력한지. 여호수아, 에스라 성경 읽어보세요. 얼마나 영성이 풍성한지. 주둥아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은 자기들의 삶으로 백성 앞에 본을 보인 거예요. 요즘 주둥아리로 다 해먹어요. 요 손가락으로 올려 글자 몇 가지로 그냥 아주 포장을 잘해요. 그것으로 국민이 존경이 됩니까?
szép
말 잘하는 사람한테 누가 복종합니까?
szép szabad
글 잘 쓰는 사람한테 누가 복종합니까? 아니에요.
élet,
삶이에요. 삶이에요.
Small
여러분, 느헤미야는 그 위기 상황에서 이스라엘을 이끌 때 총독의 욕을 받지 않겠다고 해요. 나 절대로 받지 않겠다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토후들, 그들에게 왜 같은 백성에게 이자 받냐? 받지 마라! 왜 가난한 사람 등쳐먹냐? 이렇게 강력한 지도자가 지금 교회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목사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정치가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해야 마음이 놓아지죠. 그렇게 하는데 누가 마음 놓을까? 다 뒷주머니 차고 있는데. 교회의 작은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큰 공동체인 국가도 이런 걸출한 지도자, 걸출한 지도자가 누구라고요? 말 잘하는 사람이 아니고 글 잘 쓰는 사람이 아니라 삶으로 본을 보이는 사람입니다. 그 삶이
Nem szép szavakkal, nem szép írásokkal,
국민들이 보고 존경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nem tud életben.
이 사람이 진짜 지도자죠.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은 스룹바벨과 같은, 느헤미야와 같은 정치 지도자, 대제사장 여호수아, 학사 에스라와 같은 지도자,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세워주셔야 합니다. 길을 여는 자 고레스 같은 사강의 지도자 중에 누군가가 내 나라가 꼼짝할 수 없도록 대한민국의 통일에 협조할 수 있는 강력한 누군가를 하나님이 길을 여는 자를 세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느헤미야와 스룹바벨과 같은 여호수아, 에스라 같은 정치적인 신앙적인 지도자를 세워야 합니다. 그 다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이 뭐냐? 십삼 절 끝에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맨 앞에 선두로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내가 선두로 가겠다고만 결정되면 나머지 문제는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선두에 서주시옵소서. 정치가가 선두에 서는 게 아니고, 신앙 지도자가 선두에 서는 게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 선두로 가주시옵소서. 이 나라 통일을 위해 선두로 가주시옵소서. 그리고 길을 여는 자를 세워주시옵소서. 우리를 이끌고 앞장서 갈 좋은 정치 지도자, 좋은 신앙의 지도자를 세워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가 해야 될 기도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대언을 해드렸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회복이 오늘 육십구 년 동안 분단돼서 아픔을 겪고 있는 한반도에 살고 있는 남북한 우리 모두에게 반면교사가 돼서, 불신자들 이거 모르잖아요. 우리 신앙인만이 알 수 있는 일이잖아요. 성경을 읽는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럼 우리들이 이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해서 하나님이 길을 여는 자를 보내주십시오. 우리를 앞장서서 이끌고 갈 정치적인 지도자, 신앙적인 지도자를 세워주십시오. 지금 대한민국은 좌우로 나누어져서 누가 대통령이도 반은 극렬하게 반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곳에 통일이 가능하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어느 쪽도 비토하지 않을 수 있는 대통령, 이 사람을 좀 세워주십시오. 그리고 꼭 목사 아니어도 됩니다. 목사가 아닌 일반 평신도를 목사보다도 더 존경하고, 여자도 좋고 남자도 좋고, 꼭 정말 목사도 그 앞에 머리를 쪼아릴 수 있는 이런 영성이 있는 신앙 지도자가 대한민국에 일어나야 합니다. 이 일을 위해 우리는 기도합시다. 그러면 희망 백 퍼센트가 될 것입니다. 여호와여, 선도로 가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앞에 길을 여는 자를 보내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이끌고 앞서갈 좋은 정치 지도자, 좋은 신앙의 지도자를 세워 주십시오. 나라의 통일을 위해 기도할 때 꼭 미가서 이 장 십삼 절을 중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반만년 역사 속에서 한 번도 이룩하지 못했던 온전한 통일이, 제가 눈 감기 전에 이루어졌으면 참 좋겠는데, 내가 이런 세상이거든요. 내가 눈 감기 전에 <laughs> 이 일이 이루어졌으면 참 좋겠다. 이런 희망을 가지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지구촌 선교회 워십 선교단 우리 찬양 한번 드리면서 우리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리고 우리가 꿈꾸는 그런 한반도 자유평화통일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믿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아멘.
여러분, 여기 네 가지 기도 제목이 있는데요. 이 기도 제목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우리가 이 시간에 합심해서 먼저 한번 기도하려고 합니다.
Egy
한반도 자유평화통일과 북한 동포들을 위하여, 그리고 헝가리 복음화와 한인 음, 교회들, 그리고 이 헝가리에 와 계신 우리 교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탈북민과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잖아요.
Korea Egyesülésért, magyar evangelizációért.
전쟁으로 고난받는 그분들 위하여, 그리고 삼만 한인 선교사와 칠백오십만 재외 동포들 위하여 기도할까요?
Menekült.
우리 한번 두, 두 손 들고요. 힘차게 주님을 한번 부르겠습니다.
Beszélni
주여! 다 앞으로 나오셔서 어, 정말 오래간만에 포은의 노래를 한번 부르는 거예요. 우리의 소원은 통, 꿈에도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 이정성 다해서 통일, 정성 다해서 통, 통일을 이루자. 통일을 이루, 이결에 살리는 통일, 이결에 살리는 이 나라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 통일이여 어서 오라. 통일이여 어서 오, 통일이여 오라. 통일이여 오라.
네, 여기 카메라 봐주시고요. 제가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반도, 한반도, 헝가리, 헝가리.